네가 강을 건너 다녀와야겠다. 호안의 파저의 여진족들이 모두 죽었다고 소문을 내거라. 호환이 아닙니다. 그들을 죽인 건 사람입니다. 여진족 10,000명이 모이면 천하가 위험해진다. 이 아이를 거두거라. 파저의 여진족들이 폐사군의 사물을 노려 잠입하였다가 암습을 받아 몰살당하였습니다. 흉흉한 분위기에 파저의 여진족들과의 전쟁이 발발할 수도 있었으나 성저 야인의 부락 하나를 희생시킴으로써 일이 잘 해결되었습니다. 아무것도 안 드셨네. 그럼 안 된다니까. 제가 지금까지 잘못 보살핀 것 같아요. 곰, 노루, 토끼 이런 걸 원한 게 아니었죠? 제가 지금부터 맛있는 음식으로 대접할게요. 모든 일을 끝내고 조선 땅과 여진 땅에 살아있는 모든 걸 죽여버리면 나도 당신들 곁으로 갈 거야.